재작년 여름 참혹한 물 난리가 발생했던 섬진강수해 피해에 대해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는 환경부와 수자원공사의 댐 운영과 관리 미흡으로 재난이 발생했다면서도 주민들의 기대에 한참 미치지 못하는 보상액을 제시해 사태 해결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섬진강 하류 피해 주민들의 보상 청구에 최근 환경부 산하 분쟁조정위원회가 조정안을 내놨습니다. 주민 1,800여 명 중 284명에 대해서만 일단 보상해주는데 국가의 책임은 48%로 한정했습니다.
아, 그렇게 이거 줄라면 진작 줘야지.
주려면 빨리빨리 주든가.
48% 줄라면.
그게 그냥
왜 이때금 있다가 48% 줘?
어제 같으면 고추 같으면 그냥 세상에 70% 다행이 이거 48% 생각은 이제 아 이렇게 빚도 조금 갚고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겠다 했는데 이건 완전히 실망뿐이고 진짜 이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 딱 죽고 싶은 심정이 되구나.
지난해 여름 발표된 수해 원인 조사 보고서를 토대로 검토한 결과 환경부와 수자원공사의 이상 기후에 대비한 선제적 조치가 부족한 데다 댐의 수위를 예년보다 높게 유지하는 등 운영 미흡으로 사태를 초래했지만 조사 보고서가 국가의 고의 또는 과실로 관련 법령을 위반하는 등 배상 책임이 있다는 결과를 명확하게 제시하지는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 확정된 보상 금액은 전체 신청액의 고작 5.7% 수준인 40억 원입니다. 나머지 1,500여 명에 대해서는 추가 심리 후 조정 결정을 하겠다는 건데 피해 액수가 너무 많거나 하천 구역으로 지정된 곳은 그나마 인정된 48%의 비율도 보장받기 힘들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김봉용 주민대표. 농민들이 힘이 없다고 세상에 이렇게까지 막무가내로 몰아붙여버린 거죠. 집 짓는데 농협에서 대출받아서 지었는데 거기에 대한 이자도 안 되잖아요. 조정 결과에 불복해 소송 절차를 밟게 되면 그만큼 시간과 비용 부담이 커지는 상황, 수마가 할퀴고 간 지 2년이 지나도록 주민들의 고통은 여전히 해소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생각해도. 이건 아니다고 봐, 나. 그거 하나만 믿고 다 100% 캐서도 100%는 안 주더라도 어느 정도로 줘가지고 살게끔 해야 되는데 그거 돈 48% 주면 어떻게 살겠어? 그거 저기서 인지까지 빚진 거 갚아보면 뭐가 있어? 넌 빚 안 주고 어떻게 살아? 빚을 갚아야지. 빚이 있으면 빚도 안 줘. 빚이 없으면 빚도 안 주는데 어떻게 사냐고.
구례읍 A씨는 80% 이상 보상을 기대했던 피해 주민들의 망연자실한 표정이 떠오른다며 참으로 안타깝다. 이러한 결과에 대하여 구례의 위정자들을 꾸짖지 않을 수 없으며 수해가 났을 때 위정자들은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중앙분쟁조정위원장이 그랬다니까.
자꾸 우리는 이제 먼저 이 결과를 합의를 하자.
네. 그렇지.
우리가 왜 결과 통보를 일방적으로 받고 수용해야 되냐. 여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우리가 제기를 했다고. 그러니까 하는 이야기가 어찌 됐건 법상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피해 주민들이 이 납득할 만한 조정 결정을 내리겠다. 이거 공언을 했다니까.
그렇게 해놓고는.
그 위원장이. 그러면 납득할 만한 공언 결정이 48%냐고.
그렇지, 이해가.
그게 얘들이 우리를 기만한 거예요. 그리고 뒤통수 친 거야.
기만한 것이. 나는 내 걸 완전히 다 밀고 가버렸어. 요만한 관계를 못 잡아냈어. 소가 들어가가지고 우리 집은, 우리 집도 저렇게 저런 집이요. 저런 집이었는데 소가 들어가가지고 부숴버린 거야.
물에 떠밀려가지고
소가 지붕에 올라가갖고 거기 밀 앉아 본게 집이 그 안에 소가 연한 마리가 넘게 들어앉았었어, 우리 집이.
뜻 있는 민간인들이 나서서 많은 수고를 했지만 구례사회의 사회단체들은 수수방관했다고 질타했습니다.
김창승 주민대표는 2020년 8월 8일 물바다가 되었던 그날로부터 510일 만에 섬진강 수해 참사 배상 결정문이 48%로 조정 결정한다. 잘못 읽은 건 아닐까 몇 번을 쳐다보며 눈을 의심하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며 이제 나머지 52%는 어디 가서 찾아야 하나. 누구를 붙잡고 제발 살려달라 애원해야 하는가. 초점을 잃어버린 피해 주민들을 차마 쳐다볼 수도 어떤 위로의 말도 할 수 없어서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섬진강수해 참사 피해자 구례군비상대책위원회는 지난 1월 3일 통보된 섬진강 수해 피해 배상 결과에 대해 구례 피해 주민 전체를 대상으로 찬반 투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조사기관은 코리아정보리서치에 의뢰해 여론조사가 실시됩니다.
2020년 섬진강 수해 구례군 피해 주민이면 1번을 아니면 2번을, 섬진강 수해 주민 피해 배상 48%를 수용하자는 의견은 1번을, 거부하자는 의견은 2번을 각각 선택하는 찬반 투표가 5일과 6일 양일간 실시됩니다. 또한 여론조사와는 별개로 7일 오전 11시에는 구례군청 앞에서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 조정 결과를 규탄하는 강도 높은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이어서 귀추가 주목됩니다.
Gurye TV는 생방송으로 기자회견을 실시간 중계방송할 예정입니다. Gurye TV입니다.